13장이 마지막 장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후서에서 서신 읽어보면 사실 전서에 비해서 내용도 별로 없죠. 한 가지에 굉장히 치중했어요. 뭐지요? 사도성에 대해서. 바울 사도가 자신의 사도성을 이렇게 힘주어서 변호하고 했던 이유는 자신이 사도로 존중받아야 돼, 인정받아야 돼가 아니라 자신이 가르친 복음이 왜곡되거나 훼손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권위에 대한 논쟁을 했던 겁니다. 제가 왜 교회에서 권위에 대한 이야기를 자꾸 하냐 하면 지도자들이 권위가 없어지면 그의 가르침이 무시돼요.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교단이 잘못해서 제가 어느 날 여러분들에게 우리 합동측 총회가 문제가 있습니다. 잘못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합법적인 절차로 노회에 헌의하고 총회에 헌의했는데 이게 안 받아들여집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아무래도 우리 교단을 탈퇴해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할 때 우리 교회가 권위에 잘 순종하고 복종하는 교회라면 교회가 크게 어려움 겪지 않고 그 일을 그냥 지혜롭게 잘 마무리할 겁니다. 그러나 교회가 평소에도 권위에 복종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교회라면 그 일 때문에 교회가 어떻게 되겠어요? 깨지겠지요. 편안하고 좋을 때는 권위나 서열이 필요 없어요. 항상 힘들고 어려울 때를 위해서 권위, 서열, 임직 순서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오늘 피택되신 일곱 분들도 서로 의견이 다르고 막 이럴 때 사실 가장 선임되는 최춘자 집사님이 하는 이야기를 나머지 여섯 분은 존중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최춘자 집사님은 나이가 어리지만 선임인 권사님들 그리고 권사회장의 말을 존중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안 지켜지면 피곤하실 거예요. 그게 안 지켜지면 말씀드린 무사히 은퇴하는 일은 못 보실 겁니다. 제가 어떤 때는 좋아 보이고 착해 보여도 독할 때는 무진장 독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잘 염려하시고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항상 그 전투체제를 갖춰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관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잠깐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 그 가르치는 진리를 왜곡하면 문제가 생겨집니다. 여러분 앞서서 은퇴를 못하고 교회를 떠나신 분들이 그냥 교회를 떠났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누구 때문에 교회 떠났냐 이거 가지고 뭐 시비할 필요도 없어요. 제가 얘기하잖아요. 왜 떠났다고요? 제가 내보낸 거예요. 왜요? 가지고 있는 가치와 생각이 뭐 하지 않아서요? 성경적이지 않아서요. 뭐가 성경적이지 않은지 궁금하면 오세요. 제가 다 설명해 드릴 수 있어요.
전 다른 건 다 용납해도 그런 건 용납 안 해요. 뭐 저보고 뭐 나쁘다 어쩌다 이런 건 다 용납하지만 교회 사역자가 성경적이지 않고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에 복종하지 않으면 제가 그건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누가 교회 나가면 왜 나갔냐 이런 거 따지지 마세요. 왜 나갔다고요? 제가 내쫓았다니까요. 저 밖에 나가서 그래요. 그거 왜 그랬냐고 누가 저한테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내가 내쫓았어요. 내가 내보냈어요. 깜짝 놀라더라고요. 제가 막 변명하고 뭐 그럴 줄 알았나 보죠. 목회 정책에 따를 수 없다고 그래서 내가 내보냈다. 집사가, 권사가, 장로가 목사의, 담임 목사의 목회 정책에 순종 못해. 그러면 나가야지. 교회 더 있으면 되겠냐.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잘 하셔야 됩니다. 바울은 오늘 13장 마지막 부분에서 그 이야기를 확실하게 합니다. 1절 먼저 읽습니다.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지금 바울이 이제 몇 번째 가는 거예요? 세 번째 가기 전에 편지를 보낸 거예요. 내가 이제 너희한테 갈 거야. 가서 그렇게 말을 만들어낸 사람들, 이 사람한테 이 소리하고 저 사람한테 저 소리하고 뒤에서 말을 만들어낸 사람들을 다 가려내서 뭐 할 거라고요? 시비를 다 따질 거야. 가릴 거야. 삼자대면하면 끝나는 거잖아요. 너 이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했다며? 그거 할 거라는 거예요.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니네가 하는 말마다, 니네가 그렇게 했던 얘기마다 내가 다 증거를 제시할 거야. 2절 읽습니다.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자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뭐 하지 않는다고요? 용서하지 않는다고요. 이 얘기는 지금 뭐 하겠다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겁니다. 내가 가기 전에 회개해. 용서하지 않는다. 내가 가면 그렇게 얘기한 사람들 다 불러내서 가려내서 증인들을 다 세워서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했는지 왜 그렇게 했는지 그거 다 가려내서 내가 치리할 거야. 용서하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내가 가기 전에 빨리 회개해라. 공교회 앞에 회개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3절 읽겠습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그런 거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아니 그분이 왜 교회 나갔어요? 그러면 내가 내쫓았어요. 그럼 놀래서 말을 안 해요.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그랬어요. 그럼 내가 나갈까요? 내쫓아야 되나요? 목사도 잘못할 수 있어요. 목사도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제가 죄 짓고 제가 잘못하는 건 누가 해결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하실 거예요. 그건 여러분이 하실 일이 아니에요. 그 얘기가 3절의 첫 번째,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가 내게 있다. 내가 그리스도의 사도가 된 것은 누가 세운 거다? 하나님이 세우신 거다. 그리고 그 증거가 너희들이다. 그 얘기했잖아요, 앞에서. 너희들이 그 증거야. 너희가 나를 통해서 구원받았고 예수 믿고 하나님의 교회가 됐어. 그는, 그리스도는 너희 안에 너희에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어떻다고요? 강해요. 누구를 통해서요? 바울 사도를 통해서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약해지고 십자가 지고 어리석어지고 경제적으로 쪼달리는 삶을 살고, 그런데 고린도 교인들은 그것을 말거리를 삼고 그들을 마치 죄인처럼 취급하고 그런 일들을 했다고 앞에서 우리가 보았잖아요. 4절 말씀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내가 강하다는 거죠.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그리스도께서 약한 것 같지만 그 안에 역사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가 강해지신 것처럼 너희가 보기엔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무능한 것 같아 보이지만 내가 그리스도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산다. 그로 인해서 내가 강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사도로 세우셨는데 그것에 대해서 너희가 뭐 이래라 저래라 할 게 아니지 않냐. 그 얘기하는 거죠. 자기 변호죠. 5절 읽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얘기냐면 내 사도성에 대해서 문제 삼을 게 아니라 뭐에 대해서 신경 쓰라고요? 네가 믿음 안에 있는지, 네가 정말 믿음의 사람인지 그걸 시험하고 확증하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있죠. 내가 믿음의 사람인지 어떻게 시험하고 확증하죠? 그 방법이 뭐죠? 바울은 그것을 고린도후서 전체를 통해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권위에 대한 복종이요. 그래서 앞부분에서 결국 믿음이란 뭐라고 얘기했어요? 복종이다. 믿음은 뭐라고요? 복종이야. 권위에 대한 복종.
믿음은 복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믿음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권위에 뭐 하는 일? 복종하는 일이에요. 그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옳으냐, 뭐 어떤 능력이 있냐, 돈이 있냐, 많이 배웠냐, 이게 아니라 그가 믿음에 있는가는 그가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에 뭐 하고 있는가? 복종하고 있는가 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해라. 그래서 그 뒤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을 받았다. 근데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 것을 어떻게 알지요? 이게 잘 이해가 안 되시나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 걸 어떻게 우리가 알아요? 바울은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원래 하나님과 같으신 분으로 그분이 하나님께 뭐 했다? 복종했다. 그 복종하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그 예수님이 우리로 하여금 뭐 하게 하신다고요? 복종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 안에 정말 예수님이 계시면 너희가 나의 사도성을 가지고 문제를 삼고 교회를 시끄럽게 하고 그러지 않을 거야. 너희 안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면 너희가 뭐 할 거야? 복종하는 삶을 살 거야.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리워진 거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6절 시작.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그럼 바울이 버리워지지 않은 그 근거가 뭐지요? 바울이 복음에 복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7절 말씀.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는. 바울이 앞에서 이건 얘기했어요. 그죠? 내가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궁핍에 처한 것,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로 부요한 자로 가난하게 되신 것은 너희를 부요케 하기 위함이다. 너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스스로 낮아지고 겸손하게 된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자신의 옳음을 나타내기 위해서 너희를 책망하고 꾸짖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하는 자가 되도록 하기 위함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8절 말씀. 우리는 진리를 거슬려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9절. 우리가 약할 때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그래서 바울의 소원은 뭐예요? 성도들이 천국 가는 거예요. 그들이 온전케 되는 거예요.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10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을 때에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고난을 따라 범하지 않게 하리라. 10절이 그거죠. 내가 이렇게 쓰는 이유가 뭐라고요? 회개해서 내가 가서 너희를 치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예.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쓰는 것은 내가 너희를 대면했을 때 너희를 넘어뜨리지 않고 세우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권한을 따라 너희를 엄하게 치리하지 않고 너희를 긍휼히 여기고 용서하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한다. 11절 말씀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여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한마음이 되라는 거죠, 결국. 그렇게 사분오열되고 갈라진 고린도 교회에게 기뻐하고 온전해지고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 그리고 서로 입맞춤으로 용서하고 서로 문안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서로 용서하고 허물을 덮어주고. 12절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니라. 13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그래서 고린도후서 마지막 13장 13절이 오늘 교회 축도의 예시입니다. 그렇죠? 근데 고린도후서는 굉장히 허무하게 끝나요. 고린도전서에 비해서. 그 고린도후서 13장까지 우리가 큐티했는데 고린도후서를 전체를 보니까 내용 전체가 뭐예요? 바울의 자기 변명이에요. 자기의 사도성에 대한 변호예요. 그럼 왜 이렇게 사도 바울이 그 권위에 목을 메고 자신의 사도성을 변호했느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 때문이에요. 뭐 때문에요? 자기가 가르친 그 복음의 진리가 어떻게 되지 않도록? 훼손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세우신 권위에 잘 복종해야 됩니다. 훌륭한 사역자는 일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에 잘 복종하는 사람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되고 훈련되셔야 합니다. 어쨌든 한국교회 상황이 참 어렵습니다. 앞으로 더 어려워지겠지요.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저를 위해서도 기도하실 때마다 잊지 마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권사투표를 앞두고 하여튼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하고 염려를 저도 많이 하고 기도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도 수고하셨고 애쓰셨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11월 셋째 주 토요일에 우리 당회에서는 임직식을 하기로 그렇게 했는데 남은 기간 동안 우리 피택되신 분들이 잘 훈련되고 준비되고 연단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분들이 권사회 하나됨과 일치와 연합, 교회 부흥과 성장을 위해서 귀하게 쓰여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금 시무권사님들과 당회원들 그리고 새로 우리 피택되신 분들, 우리 그 노방전도 팀 회의 마친 다음에 함께 최 목사님 댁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오늘 투표한 거 보고 드리고 또 목사님께 인사드리고 그렇게 할 테니까 7분 한 분도 가지 마시고 기다리셨다가 함께 가셔서 인사드리고 그리고 오늘 일정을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오늘 새벽 기도도 안 하고 한 게 없는데 굉장히 피곤하고 힘들어요. 신경을 많이 쓰고 그래서 제가 지금 많이 목도 잠겨 있고 허리도 많이 아프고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내일은 오전에 우리 정치부 회의가 있고요. 오후에는 규칙수정위원회 회의가 있습니다. 저녁에는 심방이 있습니다. 화요일에는 우리 홍천제일교회 위임식 준비를 위한 위임국 회의가 있고 오후에는 또 심방이 있습니다. 이번 주 한 주간 계속 심방이 있고 또 우리 노회 준비를 위해서 목사 안수 받는 분들을 위해서 목사 안수회 그리고 회의 자료 또 책으로 만들어서 인쇄해서 발송하는 일 여러 가지 일들을 한꺼번에 해야 되는데 제가 지혜롭게 잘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실수하지 않도록 그렇게 기도하실 때 잊지 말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에 회의 마치고 회의록이라고 인쇄해야 되는데 그 촬유라고 인쇄해가지고 욕도 직사게 먹었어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또 그런 걸로 시비 거는 사람들은 틀린 글씨 기가 막히게 찾아내요. 그것도 어떻게 이렇게 찾아내는지. 내일 사실 정치부에 가는 것도 회의록을 쓴 우리 회의록 서기 목사님이 회의록 다 정리됐다고 이메일을 보냈는데 그 초본으로 책을 인쇄했거든요. 근데 한 일주일인가 인쇄 들어가고 난 다음에 수정했다고 다시 보낸 거예요. 그래서 지금 회의록하고 우리 그 인쇄된 회의록하고 달라요. 그걸 또 누가 또 기가 막히게 또 찾아낸 거죠. 그거 내일 가서 설명하고 소명해야 돼요. 정치부에서 내일 그것 때문에 한편으로는 또 소환이 돼서 가는 겁니다. 별거 아닌데, 사실 별거 아닌데 좀 어려운 일들이 많아요. 일을 되게 하려고 하는 사람하고 그걸 또 꼬투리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항상 교회 안에 있기 때문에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다. 하여튼 제가 잘 한 주간 동안 실수하지 않고 노회 일들을 잘 할 수 있도록. 얼마나 웃기냐면 출석부 순서 가지고도 시비 걸어요. 왜 누구 빨리 부르고 누구 늦게 불렀냐고. 저는 제가 몇 년도에 목사 안수 받은지는 모르는데 남이 몇 년도에 임직했는지도 다 알아요. 장로님, 목사님들은 그런데 장로님들은 도대체 몇 년에 임직했는지를 제가 잘 모르거든요. 지난번에도 회의 끝나고 나니까 누가 찾아와가지고 장로 임직 순서, 출석부 순서가 틀렸다고 막 뭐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는 그 사람이 언제 임직했는지 모른다. 그러고 말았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죠. 뭐 다른 서기들은 또 뭐 잘못했다고 싹싹 비는데 저는 또 그런 거는 또 그냥 뭐 이러니까 더 얄미운 것 같아요. 제가 좀 얄밉지요? <laughs> 그렇다고 하기만 해봐 아주 그냥. <laughs> 하여튼 제가 지혜롭게 잘 노회 준비를 잘 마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마지막 주 한 주간은 총회 참석해야 되는데 고민이에요. 한 주간 동안 일주일 내내 잠을 못 잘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러 날 기도하고 고민하고 또 하나님께 의탁하고 또 투표를 통해서 우리 7명의 후보들이 권사로 피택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참 감사합니다. 제비 뽑는 것은 사람에게 있어도 이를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는데, 하나님, 이 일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표를 많이 받은 자도 표를 적게 받은 자도 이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겸손히 받아들여 적게 나온 표 때문에 마음이 불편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혹시 내가 교만하지는 않았는지, 내가 스스로 내 자신을 높이 평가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생각보다 많은 득표로 피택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하나님의 은혜가 어떠한 것인지 다시 깨달아 알아 용기를 내고 힘을 내어 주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께서 겸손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7분의 세워진 하나님의 사람들을 양육하고 훈련하여 임직하게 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짧은 기간이지만 잘 훈련되게 하시고 임직받아 세워진 이후에도 더욱 겸손케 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맡기신 복음의 사명을 위해 최선을 다하며 충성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머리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며 위로하시고 겸손케 하시는 그 크신 은혜와 역사하심이 오늘 하나님의 몸된 교회의 부흥을 꿈꾸며 성도의 거룩한 한 표를 행사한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또 성도들의 사랑을 힘입어 권사로 피택받은 사랑하는 주의 여종들 위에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우신 우리 춘천성도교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